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권루트입니다. 권루트의 근황올림픽! 옛날에 엄청나게 유행했죠? 소드 파이터 시뮬레이터. 오늘 한번 해볼 거고요. 아, 제가 이 게임 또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내가 어디까지 뚫었냐? 벌거벗은 구멍 여기까지 뚫어놨었고, 그 이후에 엄청나게 많은 업데이트가 됐어요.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니 몇 개가 업데이트 된 거야? 여기 벌거벗은 구멍이 뭐였지? 들어가 보면은, 아, 나 여기 알아. 아는데 기억이 잘 안 나요. 여기서 그냥 접은 거 같거든요? 야, 한번 쳐볼까? 빡! 와, 더럽게 세네? 그리고 1번, 2번, 3번 스킬도 있어. 1번, 2번, 3번. 왜 이렇게 약해? 아, 내가 이래서 접었구나. 이게 현질을 안 하면은 답이 없는 게임이긴 해요. 예. 뭐 어찌됐든 초반 맵으로 돌아갑시다. 아, 또 이 게임에 제가 많은 추억이 있거든요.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무과금으로 시작해갖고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현질을 엄청 한 게임인데, 아, 돈 아깝다. 그리고 이 첫 번째 맵은 여기 보스 잡는 거? 뭐 던전 같은 게 있는데 이거 왜 안 열리냐? 이거 시간대가 있었나? 기억은 사실 잘 안 나고요. 어쨌든 이 게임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지금 계속 공격을 하고 있죠. 계속 공격하면은 여기 왼쪽에 있는 파워가 오릅니다. 이 파워 오른 것으로 갔다가 몬스터를 잡아내는 뭐 이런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요즘 젊은이들은 또 이 게임 모르거든요. 예, 바로 그냥 빡! 컷! Easy! Easy! 잠시만. Portal opened in 어쩌고 저쩌고. 야, 뭐 포탈 열렸다는데? 이건가? 아니, 열렸다, 열렸다! 그렇지! 이렇게 던전이 있단 말이지, 던전! 이제 여기 던전을 들어가가지고 유물 같은 걸 파밍하는 거예요. 야, 근데 이 친구는 현질을 많이 했나? 야, 금칼 뭐임? 야, 여기 던전도 오랜만이네. 왼쪽이 가장 쉬운 거고 가운데가 하드 던전인가? 야, 그리고 오른쪽은 뭐냐? 아니, 제가 이거는 처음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사실 잘 기억 안 남. 어쨌든 오랜만에 던전 맛 좀 보죠. 야, 친구야! 에이, 뭘 초보 던전으로 가, 임마. 근데 이 친구 검이 한 개밖에 없는데? 아, 이러면 내가 또 캐리를 해줘야지. 아, 이 친구 제가 버스 야무지게 태워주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자, 던전 오픈 오픈. 다 잡아버려. 오, 야, 이 친구도 센데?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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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야, 던전 개오랜만이다, 진짜. 미쳤다, 미쳤어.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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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어버려. 야, 이 친구도 좀 센데? 얘들아, 너네들도 좀 셌구나. 믿고 있었다고. 아니, 근데 나도 라이딩 같은 거 있는데 이거 타는 방법을 까먹었음. 아니, 이거 라이딩 어떻게 탔더라? Q?
뭐?
아니, Q는 그냥 대시인데요? 아니, 저거 단축키 뭐였더라?
어? 엥? 던전이 벌써 끝났다고? 어? 아니 이렇게 쉬웠다고? 아니 내가 기억하기로는 이렇게 안 쉬웠는데? 아니 뭐지? 아니 뭐야? 권루트 형님! 야 그래 반갑다 반가워. 아니 뭐야? <laughs> 아니 찐이에요? 아니 이 친구 내 구독자였네. 아니 뭐야? 그래 다들 반갑고. 아니 나 상상도 못했는데 왜 소파시에서 애들을 만나지? <laughs> 그 다음에 해골코브. 아, 이 맵도 진짜 추억이죠. 아, 여기서 샤인 펫, 여기서 펫을 몇 마리 합친 다음에 확률적으로 뭐 빛나는 펫? 뭐 그거 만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다크오니 3마리, 바로 Let's go! 30% 확률? 어? 오, 나이스. 성공. 게이드. 요런 식으로 지금 빛나는 거 보이시죠? 기본 것보다 파워가 2배 차이가 난다. 넌 나가라. 바로 그냥 장착. 그리고 이 점프맵 기억하시죠? 점프하면 또 이제 여기 도착하면은 보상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응? 아까 받았어. 제가 여기까지는 탐방을 미리미리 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보스. 에오? 컷! 악마의 언덕으로 갑니다. 와, 악마의 언덕. 와! 인챈트! 아, 또 이 인챈트 하면은 진짜 추억이 많아요. 추억이 많아. 뭐 예를 들어서 뭐 돌릴 만한 게 이 시크릿 해볼까? 오랜만에 한번 돌려볼게요. 그냥 바로 그냥 슛! 아, 빛나는 게 쓰레기? 이게 좀 빛나는 그런 인챈트가 떠야 되거든요. 바로 그냥 슛! 아, 빛나는 게 안 보인다. 뭐 어찌 됐든 여기 보스는 또 누구였냐? 얘는 뭐 딱히 추억이 아니네. 죽어버렸. 컷. 다음은 북극 툰드라로 갑니다. 요호, 여기 얼음맵.
안녕하세요.
에그마스터. 얘가 또 제가 기억하기로는 많이 뽑으면 뽑을수록 행운 그걸 늘려주는 그런 NPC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 달걀을 많이 안 뽑아가지고 4-11밖에 못 깼어요 지금. 그냥 이런 펭귄들도 다 잡아버리고 잡아버리고. 아, 저기도 뭐 점프맵 있네. 점프맵. 피지컬 보여드리겠습니다. 빡, 빡, 빡. 더블 점프 해주고 여기서 빡, 빡, 빡. 이고디, 이고디. 그리고 마지막 보스. 아, 얘도 기억이 잘 안 난다. <laughs> 빡! 컷! 그 다음에는 에테르시티로 갑니다. 아니 제가 맵은 기억이 나는데 자꾸 몬스터들이 기억이 안 나. 그리고 천사? 이거를 내가 많이 했던가? 이 친구는 제가 많이 안 했던 것 같거든요? 일단은 뭐 세 마리 뭐 합성할 게 있으니까 바로 그냥 슛! 제발. 그렇지!
이게 엔젤이 되면은 뭔가 좀 달라지긴 했어. 색깔이 좀 변했거든요? 근데 뭐 쓰레기고요. 그리고 뭐 여기 있는 몬스터들은 제 보스는 기억난다. 털보, 빠, 컷! 그 다음에는 언더월드로 넘어가겠습니다. 왔다메 이 맵 추억이다 추억이야. 악마 있고요. 빡 죽여버리고. 와, 그냥 맵만 뭐 둘러봐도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네. 미쳤다 미쳤어. 근데 이 게임의 문제가 뭐냐, 바로 그냥 상점에 들어가면은 현질 유도가 너무 많아요. 한국팩, 듀얼레이프, 매직 드롭, 플러스 1 relic 장비 1699 로벅스? 그냥 이거부터 시작해갖고 뭐 서울 스플린터에 2.5 5천 로벅스. 근데 진짜 웃긴 거는 제가 현질해가지고 이거를 전부 다 샀다는 거야. 모든 패스를. 와, 이거 로벅스로 도대체 얼마냐 진짜. 와, 내 치킨이 몇 마리여 이거. 에휴, 고대 모래나 가자. 이 맵도 제가 기억나는 게 이 맵도 상당히 뚫기가 어려웠습니다. 무과금 때. 여기서 한 몇 시간을 있었던 것 같지만 지금은 뭐 야, 뉴비다 뉴비. 아, 잡기 너무 힘들어해요. 근데 제가 죽이면 안 되거든요. 아, 그냥 왼쪽 거 잡아야겠다. 에우 컷. 바로 그냥 마법의 숲으로 지나가. 마법의 숲. 폐기물 기계? 솔직히 이거는 잘 기억 안 나고, 저기 지금 탑 보이죠? 탑. 아, 저기 탑에서 또 제가 노가다를 엄청나게 많이 했거든요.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생방송 켜갖고 많이 했는데, 일단 한 판 또 해보자. 이거 오랜만에 가보자고. 오케이, 한방 컷. 바로 올라가, 바로 올라가. 아, 내가 이거를 몇 층까지 갔더라? 기억이 잘 안 나거든요? 일단 끝까지 가버려, 끝까지 가버려. 60 몇 층까지 갔었나?
A few moments later.
어? 한방 컷이 안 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부터입니다. 지금부터. 따다다다다닥 컷! 그 다음 층 덤벼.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닥. 와, 드디어 몹들이 엄청 세졌어요. 스킬 빡! 한방 컷. 스킬 쓰면 한방 컷 같은데? 여기서 빡! 빡! 어? 야, 스킬이 진짜 세다 지금. 다시 한번 스킬 써보겠습니다. 피 하나도 안 달죠 여기서? 1번, 3번, 2번. 아, 지금 내 스킬 중에 2번이 진짜 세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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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여기까지. 깬 거야? What? 아니, 이제 나 타워도 깰 수 있네? 아니, 뭐임? 원래 이 타워가 클리어가 있었나요? 아시는 분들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여기 있는 보스도 빡 잡아주고 그 다음에 광산으로 이동합니다. 아, 또 이 광산 추억입니다. 추억. 이 광산이 또 제 유튜브 썸네일에 있거든요.
뭐 이런 애들도 잡아주고 바로 그냥 잡아주고 성스러운 땅. 야야, 이 맵도 굉장히 추억이다. 여기 맵도 뚫기가 어려웠습니다. 제가 알기론 굉장히 난이도가 어려운 곳인데 바로 그냥 한방. 그 다음에 해군성 보스 여기 한방 컷이고요. 그 다음에는 높은 피난처. 와, 이 맵도 잠시만. 내가 알기로는 저기 뭐 뒤편에 뭐 Easter egg 같은 거 있거든? 여기 뒤에 뭔가가 있었어. 기억은 안 나. 근데 뭔가가 있어가지고 제가 옛날에 뭐 퀘스트 같은 걸 했거든요.
A few moments later.
<laughs> 그 다음에는 갈라진 협곡으로 사이. 와, 이 맵에서 내가 그 뭐야 소매넣기를 당했지. 이 맵에서 이제 제가 로벅스로 소매넣기 당해가지고 무과금 이제 깨지고 그 이후로부터 이제 무한현질 뭐 컨텐츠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리고 보스도 잡았던 걸로 기억해 여기서. 그렇지만 뭐 이것도 전부 다 추억이죠. 키퀘스트는 뭐야, 이거 잘 안 한 것 같은데 그냥 넘어가 넘어가. 여기 보스도 뭐 당연히 한 방이겠지? 빡! 그렇지. 다음은 어디요? 어떤 초원이네요. 진격의 거인, 진격의 거인. 빠바바밤 빠바밤 한방. 뭐 갑옷 거인이요? 한방. 뭐 짐승 거인이요? 한방. 초대형 거인이요? 한방. 이지 이지. 그 다음에는 아틀란티스일 건데? 맞네 맞네, 아틀란티스. 뭐 여기도 이지 까까브로 빡! 다 한방이죠 뭐. 지금 파워가 너무 세가지고 그냥 맵만 구경하는 느낌스. 한방. 어? 아니 한 방이 아니라고요? 지금부터? 뜨드드득. 아니 이럴수가. 한 방이 드디어 안 나기 시작했다. 그 다음 맵은 그러면 절대 한 방이 안 나는데? 끄르륵. 어? 아니 이 몬스터가? 아니 잠시만요. 비상 비상. 이제 맵이 얼마 안 남은 거거든? 끄르르륵. 와! 아니 헐. 아니 이 자식들 봐라. 너네는 진짜 안 되겠다. 2번 스킬 빵! 아, 여기서부터는 내가 스킬빨로 밀었던 것 같다. 스킬이 없으면은 이거 못 깨던 시절 같은데? 아니 이럴수가. 벌써 마지막 맵이야 설마? 와, 이거 한국 맵 아님? 잠시만, 이거 한국이로 알고 있는데 한국? 아, 이게 마지막 맵이었구나. 여기서부터 내가 막혔구나. 빡! 그러네. 데미지가 안 나네 지금. 뭐 어찌됐든 저는 여기까지 플레이를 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여기 맵에 대한 추억은 거의 없어요. 뭐 어찌됐든 오늘 소드 파이터 시뮬레이터 근황 올림픽 여기까지고요. 다음 보고 싶은 옛날 게임들, 추억의 게임들 있으시면은 댓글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계속.